이렇게 해서? 했어? 아무도 없지? 그 이걸로 표시해. 했어!
까으아 까으아.
어허, 까마귀 울지 마라. <laughs> 아니, 뭔 대마야. 아, 말고. 조심해, 조심해. 항상 조심하란 말이야. 이거 봐, 이분 여기 있잖아. 조심해, 조심해. 왜 웃어? 아, 조졌다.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지? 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없어요.
첫 출세대는 처음 보네.
이분들.
완전 맞짱이셔.
나만 보라고요? 왜요?
지금 침 흘리고 있는 이분님이면 개취
뭐야? 뭐야?
확보했어야지.
진짜 비밀로 할 거예요?
형입니다. 세금이 밀리셨다고 하셔서.
와! 킹갓 이브 비밀로 해주세요. 제발요.
역시 조카 챙겨.
여우농장 비밀이야. 들어와서 구경해도 돼요. 어때요? 뭔가 별로 털어가고 싶은 마음도 안 들죠?
똑같음.
좀 안쓰럽죠, 여기. 여기도 까마귀 스폰 된다고요? 까마귀 스폰이 뭐야, 근데? 까마귀 스폰이 이분님은 아니죠? 에이.
이 횃불을 오른쪽에 이 눌러서 저처럼 껴보실래요?
사장님 이거 부키씨께서 환경미화 중이네. 크크크크.
그 초록색 책 옆에.
이렇게요?
됐어요.
할머니 노안이 또.
자, 상으로 우리 여우한테 자, 뼈다귀.
어.
개껌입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, 사장님.
네.
와우, 너무 좋다.